아니 그 제가 진짜 궁금한 거는 그거예요. 이번 스토리를 보면서 의문이 드는 건 얘네가 진짜 좀 궁금해요. 스텔라론 헌터들 얘네가 진짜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가 진짜 좀 궁금하긴 합니다. 샘? 샘은 나중에 뭐 나올 것 같은데 삼포도 스텔라론 헌터 소속이긴 하거든요. 얘가 소속이 벨로복으로 적혀있는데 아마 클베언다 그때 여기 소속에 스텔라론 헌터라고 적혀가지고 뭐 삼포라는 추측도 있긴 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스텔라론 헌터들이라는 존재들이 현재까지 나온 인원들만 좀 보자면 카프카, 블레이드, 은랑, 삼포, 거기다가 뭐 이제 이 인원들의 우두머리인 엘리오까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결국 이 마지막에 나오는 인물이 엘리오라고 추측을 좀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 카프카가 사용한 카드 모양이랑 엘리오가 사용하는 카드 모양이랑 보시면 반전만 돼 있지 완벽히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것도 나는 꿈에서 한 줄기의 빛과 수정잔을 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엘리오라는 인물이 예측을 통해 가지고 스텔라론 헌터들한테 어떤 식으로 행동하라는 걸 전부 다 지시를 하잖아요. 그리고 카프카도 결국에 아까 선주 나부에서 나온 이야기에 따르면 엘리오라는 인물이 전부 다 계획을 짜고 카프카한테도 알면 안 될 거 그거를 알려주질 않아서 운명이 뒤틀리지 않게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물론 이 인물이 엘리오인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만약 이 인물이 엘리오라고 한다면 엘리오라는 인물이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아닐까 좀 생각이 들긴 해요. 이런 면에서 보면. 근데 결국 이 스텔라론 헌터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스텔라론 헌터들 목적 자체가 개척자의 몸에 스텔라론을 넣어가지고 개척자가 아키비리가 여행을 다닌 그 항로를 따라서 똑같이 여행을 다니게 만드는 게 현재 스텔라론 헌터들의 목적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선주 나부에 가게 만든 목적도 선주 연맹의 은하열차가 도와줌으로써 선주 연맹에 빛을 지어가지고 선주 연맹이 은하열차를 도울 수밖에 없게 그런 식으로 좀 만드는 계획을 세웠잖아요. 이름 없는 자, 목숨 없는 자, 이거는 무명객일 거고, 태양풍을 따라 나아가라. 너는 내 품으로 돌아올 터이니 그 빛을 따라가기만 하여라. 너의 육신으로 세계를 가늠하고 그 모든 걸 마음에 아로 새겨라. 이게 바로 네가 걸어야 하는 길이니. 아키비리, 개척자, 다시금 여정을 떠나라. 아키비리여. 그니까 무슨 의도로 개척자한테 스텔라론을 넣어서 여행을 다니게 만드는 건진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아키비리의 그런 여정, 아키비리의 항로를 따라서 여행을 하게 만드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하면서 얘기가 나왔잖아요. 결국 그러면 스텔라론 헌터들의 현재로서의 목적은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너는 파멸 라누크와 마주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또 물어본 게 그러면 에이언즈를 죽이는 게 목적이냐라고 물어보니까 에이언즈를 죽이는 것도 목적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면 과연 이 스텔라론 헌터들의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참 애매하단 말이죠. 뭔가 현재로서는 되게 메인 빌런 같기도 하면서도 빌런이 아닌 것 같은 그런 행보를 보여주니까. 근데 확실한 거는 파멸 나누크와 마주하게 되고 나누크와 전투를 치르게 된다는 거는 어느 정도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파멸 나누크와 전투를 치를 때 개척자를 도와줄 선주연맹, 그리고 뭐 우주정거장 헤르타, 이런 친구들을 모아서 은하열차를 도우게 만들려는 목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파멸 나누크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 어느 정도 좀 이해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파멸 나누크의 목적이 현재로서는 파멸의 에이언지 나누크는 거대한 규모의 군단을 거느리고 수많은 세계의 혼란과 고난을 퍼뜨렸다. 그의 신도는 파멸의 운명의 길에 오르리라 맹세하고 문명과 생명의 절대적 대립에 서서 우주를 위협하는 반물질 군단을 설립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은하계의 흉포한 종족이 군단의 선봉을 맡았고 사악한 야심가는 세계를 멸망시킬 음모를 꾸몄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 스텔라론이라는 것도 이야기를 들어보면 저번에 알아봤잖아요. 스텔라론이라는 게 만개의 암의 현상이라고. 근데 만개암에 대해선 여러가지 추측이 존재하는데 그중 대부분은 파멸의 나누크와 반물질 군단이 연관되어 있고 이 우주의 파괴자들은 흔히 스텔라론이 나타난 곳과 같은 장소에 출현한다고 전해진다고 해요. 스텔라론이라는 것 자체는 파멸의 나누크와 분명히 연관이 있고 스텔라론 헌터들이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는 마찬가지로 파멸 나누크랑 좀 연관이 있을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보면 카프카도 어떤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 은하열차를 이곳으로 이끌었다고 하는데 이 목적은 나부에서 드러났고, 얘네들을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하자면 아직 뭐 다 등장하진 않았는데 아까 봤던 카프카는 이제 얘가 대표적인 인물이잖아요. 현재 스텔라론 헌터들 거의 행동대장 역할, 부대장 역할 정도로 행동을 하는 것 같은데 모든 이제 계획을 수립하고 행동을 하는 대장 이인자가 현재로서는 카프카 같고요. 카프카는 근데 역할 자체가 행동대장이긴 한데 이제 능력 자체가 암시나 그런 걸 걸어가지고 뭔가 정신적으로 조종을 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잖아요. 그런 쪽에 좀 발달돼 있지 않나 싶어요, 캐릭터가. 그리고 은랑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스텔라론 헌터들의 해커 역할, 뭐 브로냐긴 한데 해커, 그리고 블레이드는 검사긴 한데 다낭하고 좀 연관돼 있는, 이 친구랑 좀 연관돼 있는, 아직 블레이드랑 다낭이 무슨 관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블레이드도 분명히 선주랑 연관돼 있고 다낭도 선주랑 연관이 돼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마 좀 더 이야기가 나오면은 드러나지 않을까요? 다낭하고 블레이드는. 그리고 삼포는 그때 벨로보그 스토리 끝나고 나서 연락했던 게 아마 스텔라론 헌터들이랑 좀 이야기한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운명의 노예를 해치거나 독립적인 사고 능력을 잃게 해선 안 된다.
스타피스 컴퍼니가 내건 수배령. 그러니까 이 집단에 대해서 의문점이 좀 너무 많아요. 그들이 신봉하는 에이언즈가 누군지도 모르고 어째서 스텔라론을 탈취하는지도 모르고, 수많은 소문 중 우주에서 유일하게 모두 동의하는 것은 스텔라론의 멤버들은 아주 적지만 다 실력자들이란 사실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뭐 언급이 나오는 걸 보면 스텔라론 헌터들 한 명이 행성을 파괴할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정도로 되게 실력자들 모임이다 라는 건데, 그런 존재들이 모여가지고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아무리 봐도 아직은 너무 정보가 모자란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좀 엮여있죠. 스타피스 컴퍼니. 이게 이제 우주에서 엄청나게 거대한 거대 기업 재단이거든요. 회사는 보존의 에이언즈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 헌신적인 후방 원군이다. 뭐 신용 포인트라는 시스템을 기반으로 이루어진 곳인데 거의 뭐 독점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런데 이 스타피스 컴퍼니에서 스텔라론 헌터들한테 현상수배를 내렸단 말이죠. 현상수배를 건 이유도 아직까지도 확실하지도 않고, 확실한 거는 아직까지 의도는 모르겠지만 개척자의 몸에 스텔라론을 넣어가지고 아키비리의 항로를 따라가게 만든다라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라면 약간 아키비리 역할을 재현하고 싶은 게 아닐까 싶긴 해요. 현재로서는 그 모든 항로를 개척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일어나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스텔라론 헌터들이 중간에 선주 나부로 항로를 틀어가지고 선주 나부랑 인연을 맺게 한 게 아닐까. 계속 말하지만 나누크를 분명히 마주치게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지금 아무 문제 없이 항로를 따라가면서 여행을 하다가 나누크를 마주쳤을 때 과연 이 은하열차 인물들이 나누크를 상대할 수 있냐? 그걸 물어보면 백이면 백, 천이면 천 무조건 진다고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아까 카프카가 얘기를 했단 말이지. 그 조그만한 실마리라도 있으면 거기에 걸어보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변화를 줌으로써 하나의 실마리가 생긴다. 그런 거 보면 결국 은하열차가 개척 여행을 떠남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는 거는 파멸 나누크라거나 여러 가지 존재들한테서 문제가 생길 텐데, 그거를 최대한 배제하기 위해서 은하열차를 좀 도움을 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게 좀 최종적인 목표가 아닐까 싶어요. 뭔가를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에이언즈를 죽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보면 그 개척 항로에 있어서 만약에 에이언즈가 문제가 된다고 한다면 그 에이언즈도 배제하려는 움직임을 좀 보이지 않을까요? 결국 스텔라론 헌터들은 이렇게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얘들이 어떤 스탠스로 나올지가 좀 기대가 되긴 해요. 그래서 앞으로 스토리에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스텔라론 헌터들이란 친구들은.